하루는 저희 아들이 티네이저 때 일이었어요. 제가 사업도 몇 개 하고 자녀도 3명 되다 보니까 너무 바빴어요. 하지만 아이들이 각자에게 컴퓨터를 주었고 아이들이 뭘 하는지 제가 있을 때에도 또 없을 때에도 잘 check up을 하기 위해서 제가 여러 가지 컴퓨터에다 링크를 걸어놨었죠. 근데 그날따라 제가 그거를 보고 싶은 생각이 들은 거죠. 그래서 집에 와서 불이 나게 이제 옷을 벗고 제 오피스에 앉아서 그걸 검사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걱정했던 일이 생긴 거죠. 남자아이들이다 보니까 보지 말아야 할 것을 클릭한 거예요. 제 마음이 막 두근두근한 거예요. 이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행동이 문제가 아니고 이 행동을 어떻게 이 아이에게 잘 해석하게 해줄 것인가? 그때의 마음 상태는 어떻게 이 아이에게 check up하게 해줄 것인가? 또 나도 엄마가 자녀한테 이렇게 왜 이렇게 했어? 이런 게 아닌 그 아이의 마음의 상태로 가서 같이 그 아이와 함께 같이 일어나서 자리를 옮겨주고 싶었어요. 근데 그게 말이 쉽죠. 행동은 어렵잖아요. 그래서 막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내 마음의 두근거림을 먼저 가라앉히고 그다음에 지혜와 명철을 달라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막 했죠. 제 마음에 조금 후에 위로가 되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마태복음 10장 16절의 말씀이었는데요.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치 말라. 그때에 무슨 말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라는 말이었어요. 이 글귀를 읽은 후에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 제 입에서 나오는 말의 소리가 엄마가 자식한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 아이에게 하는 말처럼 저의 의가 아니고 주님께서 그 아이의 영혼을 쓰다듬어 주시는 마음으로 말을 하게 해주시고 또 그 아이가 잘 생각을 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스스로 결정을 하게 해주시고 또 나중에 이 일이 어른이 되었을 때도 비슷한 상황이 생길 때 또 조금 다르지만 이 나이가 10대, 20대, 30대, 50대, 여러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다시 사람들은 회상을 하게 되잖아요. 그 회상이, 그 어렸을 때 모습이 회상이 되었을 때, 아, 내가 그때 참 잘했지. 내가 참 스스로 잘 결정했었어. 그때 참 내가 괜찮았지. 이렇게 생각을 하도록, 그리고 이 모멘트가 이 아이의 삶의 뿌리가 되도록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드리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믿고 아이를 불렀죠. 아이를 부르고 얘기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엄마가 오늘 엄마한테 할 말 없어? 이렇게부터 시작을 했죠. 근데 말 한마디 단어 단어 선택이 쉽지 않은 거였어요. 하지만 그 아들은 솔직하게 말을 하는 것이었어요. 아, 네, 제가 좀 나쁜 영상을 보았어요. 그렇게 말했죠. 그 영상을 봤을 때 또 네가 공부하면서 멋진 여러 가지 다큐멘터리라든지 공부를 하면서 여러 가지 컴퓨터를 서치를 하지 않니? 그럴 때 누가 마우스로 클릭을 하니? 제가 클릭하죠. 그렇지. 그럼 나쁜 영상을 보고 싶을 때도 누가 어떤 손으로 클릭을 하지? 제가 클릭했죠. 그렇지. 삶에 좋은 일, 나쁜 일, 무서운 일, 내가 나쁘게 하고 싶은 일, 내가 좋게 하고 싶은 일, 모든 일들은 누구의 손에서 좌우되는지 아니? 너의 두 번째 손가락에서 좌우가 된단다. 너가 무엇을 클릭하는지에 따라서 너의 삶이 달라지고 너가 어떻게 클릭할지를 선택함으로 너의 인생은 달라질 수 있단다. 이제는 네가 티네이저니까 너의 의지대로 네가 한 가지 한 가지 행동을 할 때마다 깊이 생각을 하고 너의 인생을 클릭하길 바란다. 엄마는 모든 경험을 너가 했으면 해. 감옥 가는 거 빼놓고. 정 하고 싶어서 나쁜 일을 하고 싶었을 때 글쎄 신중하게 생각하고 경험하길 바란다. 하지만 그 경험으로 인해서 너가 그것이 아니었구나라고 마음도 잘 다짐으로 다시는 그 길로 가지 않는 좀 더 굳건한 반석 위에 서는 그런 아들이 되길 바란다.
이렇게 말했죠. 근데 제가 말하고도 참 제 자신이 뿌듯했고, 그건 제 입에서 제가 나온 말이 아니라 제가 그런 두근거리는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하여서 말씀에 의지하여서 제가 아들과 대화를 나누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서 한 가지 한 가지 좋은 일, 나쁜 일, 어려운 일, 슬픈 일, 놀라운 일, 무서운 일 이런 일이 생길 때마다 어떻게 한 걸음 한 걸음을 나아가시나요? 세상은 점점 어렵고 이제는 코비로 생각지 않은 또 2021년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하게 되는 한 해입니다. 2021년 2월 1일 성경적 경영학으로 가정과 사업체와 또 내 남편과 내 직원들과 내 이웃들에게 주님의 빛과 소금되는 귀한 우리 어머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승리하세요. 또 뵙겠습니다.